준비 완료. 권한 확인 완료. 실행. 인계 프로토콜 개시. 구조 override.
운전 조심. 받아라. 디자이너 컬렉션이야.
당신을 위해.
<laughs> 이게 다라고? 어? 하이! 화끈하게.
에이메스 출동. 영혼의 울림이여. 구원을 노래해라. 성공. 일격. 세계는 내가 지킨다. 목표 기록. 날아라. 진리여, 우주가 울리도록. 빛의 날개 해방. 무별의 바다가
길을 비추리.
자, floating control 장악. 포착. 예. 추론 완료. 이제 무별에게 묻겠어요. 구조 override.
운전 조심.
지금이
가장 찬란한 순간이야. 어떤 색이 좋아?
나의 사명.
자, 여기 봐. 도약 발사. 하늘 더. 천천히 놀다가.
에이메스 빛의 칼날이여.
재앙을 멸하라. 폭발. 파괴.
영웅의 무대 시작. 조명 준비. 오너라.
물결이여, 내일이 빛나도록.
집중 사격 로봇. 지금이
구원의 순간.